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테라스 아파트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기는 부천시 역곡동입니다. 자, 일 호선 급행 역곡역을 도보 십 분 안으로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의 현장인데요. 오늘 보실 타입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에 거실 밖으로는 어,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는 근사한 아파트입니다. 자, 분양가가 상당히 많이 내려갔는데요. 원래는 오억까지 갔었던 아파트였습니다. 자, 할인 특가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 사억 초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테라스가 있는 타입인데요. 테라스가 없는 타입과 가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기준층에서 테라스를 서비스로 받을 수 있다는 게 오늘 현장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예쁜데요. 내부 영상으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좌측에 신발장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키 큰 장 두 칸 포함해서 위아래 세 칸, 세 칸 총 여섯 칸에 여덟 칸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입구부터 이렇게 고급스럽게 화이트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자, 중문도 골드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내부 들어왔는데요. 따뜻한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 삼십 평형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거실 밖으로는 테라스까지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자, 중요한 거 처음에 말씀드렸죠. 테라스가 없는 세대도 가격이 똑같고요. 기준층 가격에서 자, 테라스를 서비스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주방부터 보도록 할까요? 자, 디귿자 동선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냉장고 두 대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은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서 어린 자녀분들도 편하게 앉아서 식사 가능하겠고요. 주방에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은 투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은 상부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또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거실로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 천장에는 라인 조명이 예쁘게 매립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습니다. 자, 정남향이라서 햇빛도 잘 들어오고 있는데 소파 자리는 사 인 소파 거뜬하게 들어가고요. 창가 자리는 사 미터 폭을 또 자랑을 하고 있고, 자, 반대쪽 티비 자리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어서 대형 티비 무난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외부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인조잔디로 다 깔아 주셨고요. 이 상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외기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주셨고, 자, 폭은 거의 이 미터가량 나오고 길이는 한 육 미터가량 나오는 멋진 테라스입니다. 자, 그래서 테라스 없는 세대랑 가격이 똑같으니까 부천의 테라스 아파트 필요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같이 보셨고요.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킹사이즈 침대 이렇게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자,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갖추고 있지만 다용도 공간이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바로 테라스를 나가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수전 전기시설 배수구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부부 욕실이고요. 거의 메인 욕실 사이즈만큼 커다랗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요. 샤워 공간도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엘이디 들어오는 조명 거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이름만큼 널찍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젠다이 선반 길다랗게 빠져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 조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중간방인데요. 중간방에도 이렇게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자, 이 베란다에도 세탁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나가시면 이 정도 사이즈의 다용도 공간이 있고 이쪽에 수전 전기시설 밑에 배수구 되어 있어요. 자, 보일러실은 이렇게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창문도 커다랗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특이한 게 베란다에서 삼 번 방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방 사이즈도 자녀방으로 쓸 수 있게끔 널찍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각방에 온도 조절 장치 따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부천 역곡에 테라스가 있는 방 세 개짜리 신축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자, 분양가가 상당히 많이 내려갔는데요. 자, 원래는 거의 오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었던 아파트인데 특가 할인이 시작되면서 여러분 사억 초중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에 기준층과 가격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테라스를 공짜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